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발란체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삼만 칠백사십 원에서 연이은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삼만 삼천이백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황 흐름과 아발란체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십구 점 육공 원, 목표가 칠십 원, 목표 수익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삼십칠 점 사공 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십일월 일일 새벽 세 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칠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십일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발란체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알트코인들 추천드린 종목들마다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이 백 퍼센트 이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아발란체 코인 역시도요, 제가 이 두 달 전부터 이 하단 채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부터 모아가야 되는 코인이라고 강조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다고 이 기점, 이 바닥권 구간에서는 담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확히 이 기점, 이 바닥권 구간에서 double bottom 만들어주면서 줄곧 현재까지 상승 랠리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저점, 이 구간마다 매집을 이어왔고요. 현재 최고점까지는요, 무려 수익이 백오십팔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 아발란체 코인은요, 이 큰 그림으로 보시면 아직까지 이 본격적인 상승 시작도 안 했고요.
이제서야 일 차적인 상승, 시그널의 유의미한 구간을 안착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전 이 구간에서 함께 수익 크게 못 챙겨 가셨던 분들은 지금 위치에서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구간 왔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이 아발란체 코인은요, 지금 위치에서 이 상단 채널 이 사만 천 원 구간까지는 재차 충분히 try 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여전히 이런 식으로 연이은 양봉 랠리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윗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앞전 구간에서의 매도세 큰 부담 없이 이 주체 세력의 일정 물량으로 소화가 되고 그 이상으로 매도세가 나오지 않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의 양봉 캔들이 어떻게 마감을 해주는지가 관건입니다. 만약 양봉 캔들을 지지받아 준다면요, 재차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아주는 장대 양봉, 강한 펌핑이 나와줄 수 있고요. 음봉이 전환된다고 해도요, 이전이 저항 라인, 이 저항이었었던 이 구간을 돌파 안착했기 때문에 현재는 이제 강한 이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지지 받아주면서 재차 상승해주는 펌핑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 주봉 차트로 보셔도요, 이 오일 이평선이 이십이평선 그리고 육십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 캔들이 일목구름대까지 안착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일봉과는 다르게 이 주봉의 의미는 이 상승 추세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 거래량을 보시면요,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크게 분출되면서 이런 식으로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강세장에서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이고, 지금 위치에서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최저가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이 기회를 또 놓치시면 안 되겠죠. 아발란체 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사만 천 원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를 털어버리는 이런 움직임에 손실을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장악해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아셔야 합니다. 이 아발란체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저점 타점 함께 진입하지 못하셨던 분들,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을 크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아발란체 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아발란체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저점 구간 타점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발란체 코인 지속적으로 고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양봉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이 무리 없이 앞전 구간에 크지 않은 이 물량의 매도세를 소화해주면서 지속적으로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고점에서 거래량 볼륨이 현저하게 줄어들면서 이평선 역시 육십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이 장기 이평선, 이 골든크로스 직전이기 때문에 정배열로 자리 잡아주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